하나님의 말씀으로 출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룻기 3장 8절 말씀입니다. 밤중에 그가 놀라 몸을 돌이켜 본즉 한 여인이 자기 발치에 누워 있는지라. 아멘. 도시에 많은 사람들이 사람을 만나고 있어도 외롭다고 합니다. 그것도 미치도록 외롭다고 합니다. 왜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있어도 외로운 것입니까? 내가 느끼는 아픔과 기쁨을 함께 공감해 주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온전히 공감해 주는 것은 십자가를 품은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품은 사람만이 하나님의 시각으로 서로 서로 이해해 주고 공감해 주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품은 사람 보아스와 그 말씀을 따라 베들레헴까지 온 룻이 만나서 외로움에서 벗어나게 된 것입니다. 보아스는 일꾼들과 잔치를 끝나고 홀로 남겨졌습니다. 외로웠을 것입니다. 늦은 나이까지 결혼하지 못한 노총각의 마음을 생각하면 안타깝습니다. 다른 일꾼들은 다 가정이 있는데 유력한 자 보아스는 없습니다. 나도 룻과 같은 여자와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싶다는 마음이 생겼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룻이 나타난 것입니다. 보아스가 남도 모르게 룻을 향해 가졌던 생각이 현실로 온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응답은 말씀대로 풀어가는 삶 속에서 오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연출하시는 분은 하나님입니다. 보아스도 하나님의 연출하는 각본대로 언약 백성대로 섬기며 나눠주며 배려하는 역할을 충실히 해내고 있습니다. 룻도 하나님의 연출하는 각본대로 시어머니를 섬기며 이삭 죽기 하며 충실히 여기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이제 나의 인생의 연출자는 내가 아닙니다. 요동치는 삶의 현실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의 연출자임을 믿고 말씀의 각본대로 살아가길 축복합니다. 뜨거운 감정의 슬픔이나 흥분에 빠지지 마시고 삶을 말씀의 각본대로 살아가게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나에게만 집중하여 생겨난 외로움을 이제는 말씀과 함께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말씀을 품는 자와 만나 함께 믿음으로 승리하고 믿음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